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 샤인머스켓 고당도로 유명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한 박스에 1kg인데 맛도 좋고 씨도 없어서 먹기 엄청 편함. 선물 세트라 포장도 깔끔하고 실온 보관해서 언제든지 꺼내 먹을 수 있음. 반손질이라 손질 필요 없이 바로 먹을 수 있는 건 대박이지. 달달하고 신선한 맛은 말 다했지. 이거 받으면 누구나 좋아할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마트나 시장에서 흔히 보던 대추방울 토마토가 이렇게 특별할 줄이야. 집 앞 산지에서 나온 꿀방울, 대추방울 토마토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건 확실히 신선하고 달콤한 맛이 남다르네. 중량도 2kg으로 든든해서 냉장고에 쟁여두기 딱 좋음. 또 로얄과라 그런지 색감도 예쁘고 한입 베어물면 톡 터지는 과즙이 바로 입안 가득. 냉장 보관만 잘하면 오랫동안 즐길 수 있어서 짱 유용함. 맛있고 신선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충남오감 타이벡 딸기가 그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서량 품종이라 그런지 딸기가 달콤하고 상큼함이 폭발함. 500g씩 두 팩으로 총 1kg인데 냉장 보관하면 신선함이 오래 지속되니 좋음. 제조일도 2025년 11월 21일 이후 라 신선도 걱정 없음. 냉장고에 넣어두고 하나씩 꺼내 먹는 재미가 쏠쏠하니까 완전 개이득. 딸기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제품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